안녕하십니까, 국민트럭입니다. 와, 저희 요거 개인 차량입니다. 개인 차량 매물로 한번 소개해 드릴게요. 4세대 하이리무진 차량이고요. 카니발요. 7인승의 가솔린 차량입니다. 23년 7월식이고요. 7000km 탔고 오토 차량입니다. 그리고 1인 차주에 1인 신조 차죠. 제조사 ASI 남아있고요. 그리고 이거는 옵션이 너무너무 많아서 제가 하나 요 매물 내놨습니다. 후프옵틱, 썬팅 다 돌려놨고요. 최고급 썬팅으로 다 돌려놨고요. 그리고 완전 무사고기 때문에 실 어디 하나 들어가는 것 같습니다. 조색기 들고 오셔서 확인하셔도 될 듯 합니다. 무빵 무칠. 자, 타이어 상태며 다 아직 콘티넨탈 출고 당시 7000km 타는 그대로고요. 실내 안에 보시면은 요트 바닥에 리무진 시트에 핸들까지 다 바꿔 놓으셨고요. 그 다음 옵션은 뭐 제가 말씀도 드릴 것도 없네요. 하이리무진 최고급 옵션은 메모리 시트에 풀 트리밍 다 해놨습니다. 이야, 옵션 좋다. 자, 요트 바닥 다 돼 있고요. 시트 한번 보세요. 자, 그리고 요거 빌트인 아시죠? 빌트인 블랙박스는 음성 녹음이 지원이 안 됩니다. 그래서 사고 유무, 예를 들어서 억 하는 소리가 안 들려서 요 추가적으로 2채널 블랙박스 하나 더 달아놨습니다. 시동 한번 걸어볼게요. 자, 리모컨키 두 개 다 보유 중에 있고요. 7000km 탔습니다.
주차 중 모션 감지 녹화 8건과 충격 감지 녹화 3건.
그리고 바닥 방음 다 해놨습니다. 요 요트 바닥 하기 전에 바닥 방음 다 해놨고요. 실내 안에 보시면 풀 트리밍 완전 여기 다 감쌌습니다. 와, 차 대박이죠. 당연히 옵션 뭐 220 전기까지 다 나오고요. 여기 보시면은 바닥에 자제분들 이름까지 다 적어놨습니다. 뒤쪽에는 당연히 전동.
아직 요 실내 짐도 그대로 있습니다. 이런 부분까지 다 감쌌어요. 정말 차 돈 많이 들어가는 차입니다. 실내 안쪽에 완전 순정에서 완전 다 바꾸는 차입니다. 언더코팅이며 뭐며 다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이 차는. 자제분들, 아이 짐도 그대로 있고요. 와, 이 요트 바닥만 해도 엄청난 돈이 들어가는데, 그죠? 이렇게 놔야 돼. 이렇게. 이렇게. 여기 신발 벗고 타는 차입니다. 내비게이션하고 다 들어가가 있고요. 하이패스 룸미러하고 다 되어 있고요. 더 이상 옵션이 없습니다. 당연히 이런 것도 정상 작동 다 되고요. AS 다 가능하기 때문에 이 차는 진짜 우리 아빠들의 차, 로망인 차, 카니발입니다. 카니발. 카니발에 실내 안에 돈 많이 넣는 차입니다. 유리막 코팅까지 다 해놨으니까요. 이 차는 비가 오면은 물이 줄줄줄줄 흐릅니다. 이 차는. 야, 차 정말 이쁘네요. 자, 요 차 개인차 매물 나와 있습니다. 카니발 사실 분 따로 투자 안 하셔도, 투자 안 하시고 요 차 구매하셔서 가족 나들이 가시면 좋을 듯 합니다. 제가 하체 영상 해서 언더코팅하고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자, 하체 영상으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차 이쁘다. 예, 리프팅을 하기 위해서 around view도 다 설치되어 있고요. 전방 추돌 방지 다 달려있는 모델입니다. 이 차는. 이야, 차 좋습니다. 자, 제가 리프팅 하는 과정까지 바로 한 번 더 확인해 봐 드릴게요.
자, 저희 매장은 무조건 하체 영상을 다 찍어줍니다. 자, 한번 띄워봐 드릴게요. 이런 하단부 역시 기스조차 없습니다. 와, 차 좋다. 중고차 매장에 가시면은 이렇게 못 하시잖아요, 그죠? 자, 보시면은 여기 언더코팅 작업 다 돼 있습니다. 신차 출고하셔서 배기구 라인 다 띄고 배기구에도 이 착색제 다 발려 있습니다. 배기구 라인 다 걷어내고요. 언더코팅 작업 다 하고 난 뒤에 다시 다 재조립을 해놓은 상태입니다. 언더코팅 이렇게 해가 탈 정도 같으면요, 정말 차에 애착심 강한 분입니다. 당연히 엔진 미션에는 기름 새고 그런 부분 전혀 없고요. 혹시나 이상 있으시면은 요거는 AS 가시면 돼요. 제조사 AS 가셔서 서비스를 받으시면 됩니다. 이야, 차는 이렇게 해가 타는 겁니다. 이렇게. 자, 카니발4세대 이거 하이리무진 차량입니다. 튜닝의 끝판왕이죠. 더 이상 돈 들어갈 게 없습니다. 이상 국민트럭 매매상사 신부장이었습니다.